자, 이어서 현물시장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증권가 연구원들 오늘장에서 어떤 전략 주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주식을 보유로 대응을 해보자라는 그 관점이고요. 종목별 차별화 흐름에 유의를 하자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SK증권 고승희 연구원입니다. 20일 정책회의를 앞둔 경계감 속에서 주가는 보합권에서의 등락이 예상이 된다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증권사 보도록 하죠. 토러스투자증권 김종수 연구원입니다. 미국의 순풍에도 불구하고 방향성 잡기가 아직은 어렵다라는 시각을 전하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김영일 연구원입니다. 코스피의 상승 흐름이 지속되고 있다면서 대형주 중심으로 대응을 해보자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시장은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 종목별 차별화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응 전략 세우기가 쉽지는 좀 않은데요. 자, 이 중에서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자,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 줄 전략 보니까 주식을 좀 보유 관점에서 대응을 하는 것이 유효하다라는 의견을 주셨거든요. 시장을 좀 낙관적으로 보고 계시는 건지 시장 상황 좀 풀어서 설명을 해주시죠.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이 상당히 좀 차별화 장세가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시장 대응하시기 상당히 좀 어려운 장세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우리 시장의 차별화를 이끈 요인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수급적인 측면에서 최근 외국인 매수세가 다소 약해진 점이 일차적인 원인이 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역시 이제 삼성그룹 지배구조 이슈 관련된 그런 기관 투자자의 스위칭 매매가 전체적으로 종목별 차별화 양상을 빠르게 이끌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이제 오늘 예정된 ECB 통화정책 회의에서 유럽의 그런 통화 완화 기조가 계속적으로 좀 유지가 된다 그러면 외국인 매수세도 다시 재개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수급 모멘텀이 강화된다 그러면 역시 차별화의 양상도 좀 더 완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역시 이제 예금금리의 마이너스 적용 혹은 미국식 QE 방식과 비슷한 비전통적인 수단을 유럽중앙은행이 이끌어낼 수 있을지가 현재 시장의 관심거리이고요. 다만 그러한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최근 유럽 증시나 유로달러 환율 흐름에서 계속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독일 수출의 부진 등 전체적으로 유럽도 추가적인 부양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에는 일단 ECB 정책을 좀 더 기대해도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역시 이제 시장의 차별화 양상이 계속적으로 좀 진행되고 있는 이유는 역시 이제 수급이라든가 이익 모멘텀 그리고 재료에 따른 종목별 차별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코스닥 시장이 최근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하기는 했지만 일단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작년 말 이후의 그런 상승폭 대비 약 50%의 빠른 가격 조정이 나타났기 때문에 일단 기술적 반등 영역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낙폭과대한 종목은 단기적인 반등이 이어질 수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일단 반등을 좀 더 기다려보는 전략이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20일을 좀 주목을 하셨는데 관건은 이 통화정책 강도가 되겠죠. 만약에 예상하듯이 금리 인하 정도의 이 카드가 나오지 않는다면 유로화의 약세나 이 원화 강세가 어느 정도 좀 약해지면서 외국인의 순매수도 좀 둔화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되는데요. 그 이상을 반대로 그 이상을 좀 바라보고 계시는 겁니까?
일단 뭐 이번 ECB 통화정책회의에서 중요한 것은 뭐 유로존의 그런 정책의 신뢰성에 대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그동안은 드라기 총재의 언급들이 다소 이제 그러한 신뢰성을 확인해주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이제 좀 다소 불안 요인이 됐었는데요. 그래도 최근 두세 달 정도의 그런 코멘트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럽의 정책이 충분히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할 만한 그런 정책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이번 회의에서 당장 뭐 미국과 시장이 원하는 그런 비전통적인 수단이 강구되지는 않을지라도 그러한 코멘트를 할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정책이 시장 기대에 다소 미치지 못한다 하더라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동안에 이 종목별 차별화가 좀 진행이 됐었는데 그 이후에 좀 달라지는 움직임을 좀 나타낼 수 있을지 투자 전략도 좀 제시를 해주시죠.
예, 전체적으로 일단 뭐 삼성그룹주를 제외한 전반적인 종목의 흐름들이 상당히 좀 낙폭이 과대한 수준인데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충분히 펀더멘탈 대비 과도한 하락을 보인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반등을 좀 더 기다려보자는 전략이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코스닥 낙폭과대주에 대해서는 1분기 실적이 나쁘지 않은 종목 쪽으로 좀 더 포커스를 두면서 저점 매수를 노릴 필요가 있겠고요. 거래소 업종 대표주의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중국에 대한 기대가 아직까지는 좀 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우상향과 기관 매수가 계속적으로 좀 유지되는 종목 쪽으로 종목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종목별 대응이 우선이다라는 그 이야기인데요. 자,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